안녕하세요, 굳뉴스입니다. 오늘은 비비티에서 나온 요 콘트롤 밸브 제품을 좀 소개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자재상에서 봤는데 어 깜짝 놀랐어요. 이게 되게 짧더라고요. 이게 아마 그 엘지나 삼성의 가정용 올인원 시스템 같은 거? 그런 것들을 할 때 요 체결하는 넓이가 되게 좁아서 고생들 많이 하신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때 써먹으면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를 해봤더니 예, 요거 말고 아예 호스가 달려서 나오는 제품이 있어요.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 완전 대박이죠. 일단은 콘트롤 밸브가 쓸 수 있는지 없는지 제가 어느 정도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돌려보고 음, 잘 돌아가요. 이제 좀 아쉬운 거는 요 유격이 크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보고 아 이게 잠겼다 닫혔다를 논하기에는 조금 애매할 수 있겠죠. 자, 이게 잠근 거, 이게 다 열린 겁니다. 근데 이 콘트롤 밸브는 우리가 알고 있지만 다 열린 상태가 잠긴 거죠, 사실. 그리고 다 잠긴 상태가 열린 거고. 이 말이 이해가 안 가시면 저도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음, 우선 투투용, 사일공용 다 하나씩 제가 달라고 그랬는데요. 음, 여기를 보니까 이 제품이 지금 투투용이거든요. 사이즈가 희한하게 돼 있네요. 호수도 한번 볼게요. 음, 요게 사일공용입니다. 음, 사일공용 제품은 아무래도 십육에 오 인치니까 사이즈가 좀 크겠죠. 투투를 같이 비교를 해보면 약간 차이가 나는 게 눈으로 보이죠? 네. 그래서 뭐 투투랑 사일공을 다 써야 되겠죠. 이 친구들을 이제 사용을 하려면. 그래서 호수만 가지고 다니면 될 것 같은데, 또 제가 아직 한 번도 저도 안 써봤는데 이걸 여러분들한테 뭐 좋다 나쁘다 요 모양만 보고 편리할 거다 라고 권하기는 그래서 예, 올라가서 저희 냉난방기 한번 물려서 압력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이제 저희 여기 냉난방기 하나 켜놨거든요. 나가서 요거 테스트 해볼 건데, 게이지도 비비티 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 비비티 싱글 게이지인데 특이하죠. 보통은 싱글 게이지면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돼 있어서 옆에다가 호스를 하나 연결할 수 있는데 내려놨어요. 요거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전에 이제 싱글 게이지들 이런 점이 불편해서 그 T-union을 써갖고 옆에다 달아갖고 따로 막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방향으로 일부러 만들어서 사용을 했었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건 요게 고리가 좀 <laughs> 불편할 것 같기도 해요. 요 위에 이렇게 해서 탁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어찌됐건 간에 모든 제품이 다 장단점이 있는 거죠. 우선 사백십, 요 사백십용으로 하나 껴갖고 왔고, 냉매 충전용 호스는 그냥 평상시 이렇게 쓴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봤어요. 자, 가서 볼게요. 이거 제가 중고로 사갖고 온 건데 덜덜거리네. 음, 냉매는 넣을 필요는 없으니까 호스를 이렇게 해놓고, 항상 연결하기 전에 뭘 확인해야 되냐면 얘가 끝까지 다 들어가 있으면 바로 depressure가 눌려서 냉매가 연결이 돼 버리니까 그렇게 하면 얘를 쓰는 의미가 없는 거죠. 자, 한번 연결해 볼게요. 뭐지? 왜 소리가 나지? 제일 뒤로 빠져 있는데. 다시 한번 풀렀다가 해볼게요. 뭐지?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우선 일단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요게 제가 몰랐는데 이렇게 돼 있는 상태가 지금 최고로 들어가 있는 상태가 잠겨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나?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압력을 보면 압력이 하나도 표시가 안 되죠, 지금?
영에 있습니다. 컨트롤 밸브를 돌려주면 이제 압력이 표시가 될 겁니다. 이렇게 같이 볼 수 있게 풀어보면서, 예, 어, 잘 되네요. 지금 제가 사일공용으로 싱글 게이지 달아서 난방으로 가동하면서 압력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사백에서 한 사백오십 정도 사이니까, 예, 정상 압력이죠. 배관도 상당히 뜨겁고. 풀어볼게요. 자, 우선 컨트롤 밸브를 다시 빼놓고, 어? 이 상태에서 왜 압력이 빠지지? 희한하네. 자, 일단 여기 풀어보면, 그냥 풀르면 여기서도 좀 호스 안에 남아있던 냉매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해서 밸브를 먼저 풀어주면 바깥으로 이제 냉매가 빠져나가겠죠. 이렇게 해서 잔압을 다 없애놓고 빼면 갑자기 냉매를 맞는 일은 없겠죠. 특히나 냉난방기 작업할 때는 이런 식으로 작업하지 않으면 동상의 위험이 상당히 큽니다. 현장에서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많이 편할 것 같아요. 조금 뻑뻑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기존에 이제 이런 류의 제품이 블랙 다이아몬드에서 나온 제품이 있었는데, 걔는 이 호스가 swivel이 되잖아요. 호스가 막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게 좀 장점인데 얘는 그게 안 되니까 조금 불편하다고 느낄 수도 있거든요. 일단 제가 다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음, 호스의 모양에 따라서 아무래도 힘이 생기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얘가 억세잖아요. 그러면 결국 이 각도를 먼저 한 손으로 잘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 작업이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얘를 풀어줘야 압력이 생기고, 어, 요거 되게 헷갈려. 다른 컨트롤 밸브 사용법이 익숙하신 분들은 상당히 헷갈릴 수 있겠네요. 얘가 위로 올라오면 원래 보통의 컨트롤 밸브들은 이렇게 누르지 않는데 얘는 위로 올라와야 누르는 구조예요. 이게 구십 도 방향으로 돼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근데 대신에 공간을 조금밖에 차지 안 하니까 익숙해지기만 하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다시 잠그고 냉매 뺄 때 호스 안에 남아있는 잔량에 우리가 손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밸브 열어서 호스 내부의 잔량을 방출을 해주고, 그리고 나서 돌려서 빼면 되겠죠? 좀 뻑뻑하긴 합니다. 어, 괜찮네요.
일단 뭐 저도 지금 당장 한번 써본 것 같고 좋다 말다를, 아니 좋다 안 좋다를 얘기하기는 좀 그런 것 같고, 앞으로 여러 번 사용을 해본 다음에 또 정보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서 써보고 왔죠. <laughs> 어, 게이지도 괜찮은데요. 이거 싱글 게이지 이렇게 돼 있고 뭐 뒤에 물릴 수도 있어서 이거는 좀 불편할 줄 알았는데 뭐 나름 또 걸어놓고 사용하니까 그렇게 큰 불편함은 못 느끼겠네요. 써보지 않고 뭐라고 또 얘기하는 것도 안 좋겠죠. 저희가 컨트롤 밸브를 사용하고자 하는 거는 뭐 어떤 냉매에 의한 동상을 막기 위한 것도 있지만, 저번에도 이제 한번 얘기했다시피 냉매를 우리가 불필요하게 방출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런 거를 사용하면. 어떤 분이 또 댓글로 아, 니네가 그런 거 해봐야 에어컨 폐기할 때 그냥 다 방출된다 이렇게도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거 정도만 하면 되니까, 그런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제품 활용해서 현장에서 사용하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또 소개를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